이번 영상은 엔딩 이후에 지역 이동 관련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호놀룰루 시티에 위치해 있는데요. 엔딩 이후에는 호놀룰루 시티에서 진행을 하게 되고 다시 다른 지역으로 넘어가기 위해서는 맵상에 있는 리볼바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리볼바 안으로 들어가서 계단을 올라가서 보시면 테이블 위에 사람 모양의 아이콘이 보이죠? 주인공 전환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인공 전환을 선택해서 주인공 전환을 하면 주인공이 키류로 전환이 됩니다. 근데 키류로 전환이 되더라도 팀 구성에서는 편성에서 이치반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상관이 없고요. 위치만 이동하는 겁니다. 지역을 이동해서 오면 마찬가지로 다시 지역을 옮길 때는 지금 서바이버로 이동했죠. 이세자키 이진쵸 서바이버로 이동했고, 다시 호놀룰루 시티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마찬가지로 서바이버로 들어가서
一休み。
다시 이곳에서 주인공 전환을 통해서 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